이생집망 국토부 해체 괜찮으시겠어요?
네, 동의합니다.
네.
공산당에서도 안 하는, 북한에서도 안 한다는.
지금 일어난 것이 찬성입니까?
아닙니다. 나가는 중입니다.
이 정부는 부동산 정책을 이념으로 접근을 한다. 여러 주택 가지고 있는 사람, 나쁜 사람이다.
공로 민불이라고, 공공이 하면 로맨스고 민간이 하면은
도덕적인 의식이 마비가 된 상태예요. 지나가는 소도 울린다는 거죠.
또는 셀프 조사의 결론은 셀프 면죄부다.
사태 예고제도 아니고. 아, 세다. 이건 잘라.
한 2박 3일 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지만 조만간 다시 한번 모셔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된 모든 이슈들을 빠르고 뛰어난 현답으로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빠르고 뛰어난 데이터 언박싱 초데박 오늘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초데박 두 번째 주제가 부동산인데요. 아주 선수가 오셨습니다. 현재 상임위도 국토부 차관 출신의 국토부 통통통 의원이 와주셨습니다. 오늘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서부터 잘근잘근 잘 발라서 지난해 연말에 경제학자 7분이 2020년 경제뉴스 신조어를 뽑으셨거든요.
예.
영끌?
오!
영털까지.
이것도 답안지 유출된 거 아니야?
B2 같은 것도.
B2 있어. 이생집망.
아하.
이번 생에 집사기 망했다. 지역구의 부동산 민심 어떻습니까?
지금 부동산 문제가 가장 뜨거운 곳은 서울과 수도권입니다. 지역에서 부동산은 시장이라기보다는 거의 난장판에 가깝고 공포와 탐욕이 혼재된 아주 불안정한 상태로 빠졌다고.
네. 엄청난 타격은 아니고 전국의 혼란에 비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 정책도 문제가 있는 곳에 초점을 맞춰서 해결을 해야 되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의식주 중에서 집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고 집을 사야 되는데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그 낭패감을 어떻게 해결할 방책이 없다는 게 큰 문제죠.
추경호 의원님,
전반적으로 집값이 다 올랐죠. 집 없는 분들 특히 집 구하기 어렵고 또 전세값도 오르고 해서 많이들 걱정하고 걱정을 넘어서 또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값만 오른 게 아니라 이것이 세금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이 정부 안 되겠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종부세 폭탄을 맞고 계시는
부동산 세금 문제, 부동산 공급 문제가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지금은 뭐 성남 민심이라 표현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고 격노와 분노, 그리고 지금 LH 사태 까지 이 성남 민심을 달릴 길이 없고 중심지층인 30, 40대까지 돌아선 성남 민심으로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다.
문재인 정부가 이 정책을 시작을 할 때요. 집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한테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집을 두 채 이상 가진 사람 중에 투기꾼들을 아주 근절시키겠다. 그런데 지금 보면 투기는 더 활성화되고 외국인 자본까지 들어와서 투기를 하고 있고 실수요자는 지금 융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현재 부동산 시장 현황이 어떻습니까?
정부의 가장 큰 임무는 주거시장을 안정화시켜야 되는데 이 정부는 안정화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잘못된 수단을 쓰게 됨으로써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 버렸고, 집 없는 사람은 집 살 기회를 박탈당해 버렸고, 집 있는 사람은 세금 폭탄을 맞아 못난 정권입니다.
모든 정책은 사실 데이터에 기반해서 수립이 되는데요. 문재인 정부가 제시하고 정책의 밑바탕이 됐던 부동산 데이터들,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많은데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이 정부는 부동산 통계뿐만 아니라 모든 통계를 자의적으로 이렇게 왜곡해 쓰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오늘 아침에 신문에도 나오고 그랬지만 올해 말쯤 되면 한 25% 통계나 숫자를 자기들 편리한 대로 쓰고 있고요. 집값 관련 통계도 한국감정원에서 내고 있는데 그것도 작년 말에 문제가 됐죠. 표본이 작고 주기적으로 좀 잘못된 통계다.
네, 네.
평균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줄을 세워가지고 중간값으로 보는 방법이 있는데 군데군데 자기들 편한 대로 쓰고 그리고 알면서도 잘못된 통계를 가지고 평균이 11% 올랐다 이런 식인데 실제로 그때 42% 올랐는데 11% 올랐다 그랬습니다. 몇몇 장관이 그랬죠.
초대박의 첫 번째 방송에서 그 종부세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올 연말이면 서울시민 중에 25%가 종부세를 낼 거고 25년이 되면 서울시에 집 가진 사람들 100%가 종부세를 낼 것이다 라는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런 상황에서 정확한 부동산 정책이 나오기 힘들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당의 윤희숙 의원이 5분 반대 발언을 해서 일약 전국적인 스타가 됐거든요.
예, 예.
그것만큼 굉장히 민심을 거슬렀던 법으로 알고 있는데 그 법이 통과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네. 3법이 아니고 2법입니다. 신고제는 금년 하반기부터 시작돼서 2법의 핵심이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이 입법 취지는 세입자의 권한을 강화하고 또 나아가서 주거 안정을 도모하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전부 거꾸로 돼버렸습니다. 전세, 월세 물량은 줄어들고 가격은 올려가고 세입자하고 집주인 간의 갈등은 너무 심해졌기 때문에 아무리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입법을 한다 하더라도 결과는 악마가 돼버린 거죠. 하루빨리 고쳐야 되고, 수렁에 빠져서 고치자니 명분이 안 서고 안 고치자니 문제가 많은 이런 진퇴유곡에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임대차 3법에는 기재위에서도 종부세를 올리고 하는 것을 했는데 그때는 그 유명한 기리비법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게 뭔가요? 네.
공산당에서도 안 하는, 북한에서도 안 한다는, 찬성하시는 분 일어서세요.
네.
수가 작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저희들은.
<laughs> 그래서 가끔 돌발 영상 같은 데서 지금 일어난 것이 찬성입니까?
아닙니다. 나가는 중입니다.
실제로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집값이랑 거기에 따른 세금이랑 국민 부담이랑 이런 것들은 숫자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정부가 무리하게 공시가격을 계속 급상승을 시키고 있다.
네.
그리고 이걸 기초로 해서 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곱하기 세율을 해서 전국적으로 세금을 하는데, 여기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단계별로 전부 이 정부가 인위적으로 전부 올리고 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부동산 세금 폭탄에 직면을, 그래서 이 정부는 부동산 정책을 이념으로 접근을 한다. 부동산을 가진 사람, 집을 가진 사람 나쁜 사람, 부동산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좋은 집 가지고 있는 사람, 여러 주택 가지고 있는 사람 더 나쁜 사람이다. 이 사람들은 다 벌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고위공직자들한테 1인 1가구에는 하지 말고 다 팔라고 그러잖아요.
공직자들이 여러 불필요한 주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 그게 뭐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는 없죠. 다만 이것도 하나의 시장 원리다. 그들도 나름대로 재산 운영을 하면서 가지고 있을진데, 기본적으로 공직자가 그런 면에서 또 솔선수범한다. 아, 나는 조금 더 절제하면서 살겠다. 이렇게 되면은 약속을 그들이 먼저 한 겁니다. 그 우리 청와대 우리 공직자들은 다 팔겠다 했으면 약속대로 팔아야죠. 지금도 안 팔고 있다.
승질나.
정말 엉터리 정권인 겁니다.
내로남불. 내로남불.
이 정부는 자기네들이 집값이 뭐 3% 올렸다, 5% 올랐다, 7% 올랐다, 그렇게 많이 오른 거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일관성 있고 진실되려고 그러면은 왜 지금 공시가격은 1년에 20% 올리고, 왜 특정 지역은 70% 올리고, 왜 상당수의 30%, 50%씩 오른 걸로 왜 세금을 부과하느냐.
네. 네. 네.
이게 뭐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거짓말하는 정권이다.
너무 열받습니다. 그건 아니야, 그 방법은 아니야! 이러다가 최근에 공급 물량을 늘리겠습니다. 공공주도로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사 부동산 공급 대책, 실효성, 현실성, 파급력 어떻게 보십니까?
공급을 늘리겠다는 선언적인 의미는 전 좋은 거로 생각했습니다. 공공주도로 한다 그래서 아, 이 정부가 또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구나. 근데 이 정부 정책은 공로민불이라고, 공공이 하면 로맨스고 민간이 하면은 정부와 민간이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이 정부는 정부만 옳다고 하고 그거를 공공주도로 해서 공급하겠다 했는데 결론은 LH 사태입니다. 결론은 LH 사태로 가서 이제 공공이 잘못하고 있다는 게 더 드러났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해서 사라질 정책을 25번 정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때까지 버티다가 최근 들어서 공공주도로 주택을 공급하겠다 라고 말 떨어지자마자 LH 사태가 터졌습니다.
예.
도덕적 해이뿐만 아니라 이번 정부는 산하 기관에 대한 관리 기능이 상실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이게 예고됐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2년 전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어떤 것이 올라왔냐면 3기 신도시 전수조사해 주십시오 라고 이미 올라왔습니다.
그래. 2년 전에.
2년 전에.
어휴.
그리고 3년 전에 도로공사 직원이 미공개 개발정보 이용해가지고 투기하다가 파면 조치됐어요. 그래서 이 내부에서는 이미 알람이 계속 울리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변창흠 지금 국토부 장관이 LH 사장을 한 2년간 했으니까 그때 행사들 만약에 지금 장관이 돼서 시행을 한 거죠.
네. 네네네. 네.
그럼 2, 3년 전에 이미 그런 일들은 알려져 있을 거고 그 정보를 이용해서 LH 직원들이나 관련되는 사람들은 땅 투기를 한 거죠.
네. 국토부 계셨잖아요. 그래서 통상 정부가 주도하는 이 신도시 계획 있잖아요. 이게 보통 어떻게 추진되고 있어요?
예. 시장 상황을 가장 먼저 판단합니다. 수요가 모자리는지 공급이 모자라는지 판단을 하고, 말이 신도시지 신도시가 아니고 대규모 택지 공급 단지입니다. 주택 수요의 부족량을 계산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공급을 할 건지 아니면은 새로운 외곽 신도시를 만들 건지 판단을 하는데, 이 정부는 처음부터 재개발 재건축은 이제 소유자들에게 이익이 돌아가기 때문에 다 묶어버리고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신도시를 구상을 해놓고도 처음에는 주택 공급이 충분하다고 3년 내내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근데 실제로 시장을 보니까 주택이 모자리는 겁니다. 결국은 이 사람들은 겉으로는 주택이 충분하다, 추가 공급이 없다 해놓고 안으로는 공급 계획을 세운 겁니다.
지금 말씀을 들으면 정책적으로는 공급에 의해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사실은 신도시 계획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까 뒤로 이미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 정보가 새어나가서 지금 투기를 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웃깁니까? 지금 집값이 오른 거는 박근혜 때 택지지구 지정을 안 해서 집값이 올랐다 해놓고, 지금 신도시 투기했다 하니까 박근혜 정권 때도 투기했다 하니까 제가 묻겠습니다. 어느 신도시에 박근혜 정권 때 투기했습니까? 그때는 신도시가 없었습니다.
서울시장 10년 하는 동안에 정책 목표라 이런 게 저 유럽의 중세도시를 생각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자기 정책이라고 표명을 했습니다. 사람이 살고 좋은 직장이 있고 교통이 좋고 하는 곳에는 주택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가장 빨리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를 통해서 공급하는 건데 강남에 집값이 올라서 서울에 집값이 올라서 하기 싫다는 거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
무식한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집은 계속 짓고 있고 인구는 그래도 줄고 있는데 우리는 왜 맨날 집이 부족한가요?
거기에 대한 대답은 아주 간명합니다.
네.
사람이 아무리 인구가 줄다 하더라도 1인 가구, 2인 가구가 훨씬 늘어나고 특히 소득이 증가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주거를 원합니다.
네.
특히 우리 지역에 인구가 계속 줄어들음에도 불구하고 랜드마크적인, 즉 유니크한 퀄리티를 가진 물건은 계속 잘 팔리는 거 똑같습니다. 앞으로도 주택 수요는 계속 늘어난다고 보고 정책을 펼쳐야 됩니다.
전국 단위로 보면은 농가 인구도 줄고 인구도 줄고 해서 전체 주택 필요 규모가 자꾸 주는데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곳, 교통이 좋은 곳, 직장이 많은 곳, 서울 같은 데는 계속 증가할 수밖에.
필요한 곳에 물건을 공급을 해주라. 이게 모든 경제 원리의 아주 기본인데 이거 무시하고 그거 공급하는 사람은 토건적이고 나쁜 사람이고 이거 투기하는 사람이고. 얼마 전에 물러난 김현미 장관이 뭐라 그랬습니까? 물량이 부족하다 부족하다 그러니까 본인도 인정하면서 아 이거 빵이라면 오늘이라도 빵을 찍어내겠습니다. 근데 그 빵인 줄 알았으면은 진작부터 4년 5년 전부터 좀 출범하면서 빵 맛있는 빵 찍어내지. 이때까지 안 찍어내다가 왜 빵 타령하고 앉아.
통계로 현실을 부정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민 소득이 좋은 집, 더 나은 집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구매를 원하다 보니까 기존의 시장에 없던 신상품을 소위 공급해줘야 되고 지역균등, 그 균형 발전에 대한 문제도 해결을 못하다 보니까 쏠림 현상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전제시네요.
왜 인구는 주는데 집은 부족한지 확실히 알겠어요.
네, 우리
LH 공공주택 시작도 하기 전에 폭탄이 터졌습니다. 정부합동조사단이 출범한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4,000명을 조사했어요. 14,000명 중에 총 20명밖에 없더라. 이거 믿어도 됩니까?
누가 믿을까요? 주택을 공급하는 공사에서 내부 개발 정보를 이용해서 투기를 했는데 그 집단과 그 집단을 관리하는 부처, 국토부, 또 그거를 관리하는 총리실 보고 야, 합동조사반 꾸려서 철저히 조사해. 셀프 조사의 결론은 셀프 면죄부다.
근데 다른 걸 다 떠나서 14,000명을 일주일 안에 조사한다? 거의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 14,000명이 갈 수 있지 않나 싶은데.
문 대통령 사저 문제가 나오니까 대통령께서 페이스북에 뭐라고 썼냐.
네. 네.
선거라 이해하지만은 좀 그 정도 하십시오. 좀스럽고 민망하다. 그걸 그대로 돌려주고 싶네요.
네.
그런 식으로 조사하는 게 정말 좀스럽고 민망하다.
과거에 어떻게 관리가 됐습니까? 이 정보 유출 방지를?
국토부나 또 LH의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업윤리 때문에 이런 행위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범법자들은 이 정보를 활용해서 자기 사익을 추구한 바 있고, 특히 이제 지난 1, 2기 신도시에는 이런 범법 행위를 하는 직원들하고 권력과 유착이 많이 돼 있고, 가장 먼저 청와대를 전수조사하고 국회의원 300명을 조사를 해야 됩니다. 여당 의원들 지금 6명 연루가 돼 있잖아요.
네.
윗물이 맑으면은 아랫물이 맑게 돼 있습니다. 도덕적인 그 의식이 마비가 된 상태예요. 권력층의 부패부터 일소를 해야 이 문제가 해결될 거로 생각합니다. 빨리 수사를 통해서 털어야 된다. 지금처럼 이렇게 유야무야 한다든지 14,000명 다 뒤져봤는데 20명입니다. 이러면 지나가던 소도 웃는다는 거죠.
우리가 비판에서 멈추지 않고 대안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검찰 중심으로 이 사건에 관해서 진상을 철저히 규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전면 조사를 하라. 시간 벌어줘서는 절대 안 된다. 재발 방지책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여기 핵심은 빨리 변창흠 국토부 장관 왜 안 자릅니까? 사실은 변창흠 장관뿐만 아니고 내각 총사퇴를 해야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서민주택 공급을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은 일정 부분 공공부분이 역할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런 부분에 제한적으로 공공이 하되 공공이 모든 시장을 안정시킬 수 없으니 민간이 대거 나갈 수 있도록 하면서
사퇴 예고제도 아니고 사퇴한다는 건지 안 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사퇴를 하겠다는 사람한테 향후에 이 정책을 잘 추진해라 이렇게 하는 거는 잘못된 시그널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번 사태의 핵심은 개발 권력의 독점이라고, 공공주도라는 거 하에 개발 권력을 독점해서 생긴 게 저 LH 사태라고 보기 때문에 제도 개선을 위해서는 지금 저 LH 공사를 해체하고 국토부 자체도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쯤 되면
국토부 해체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동의합니다.
이 개발 권력을 독점할 수 있는 구조부터 개선하는 게 잘못을 시정하는 출발이고, 전수조사를 통해서 개발 비리를 뿌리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창흠 장관 빨리 짐 싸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LH와 국토부는 해체하고요.
비판을 하고 대안까지 내기에는 정말 한숨인데, 아우, 실력, 아우, 정말, 아우, 아우.
그리고 저희가 실력이 있다는 거죠. 그 말씀.
3월 4일 날 국민의힘에서 문재인 정부 부동산 투기 제보센터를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아래에 제보하실 수 있는 메일 주소 나가는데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고위공직자 투기 비리부터 시작해서 주변에서 보시는 문제점들을 여기로 주시면 국민의힘의 셜록 홈즈들이 나서서 깨끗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박 3일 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지만 조만간 다시 한번 모셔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시죠.
두 마디 하겠습니다.
두 마디 해주시죠.
성역 없는 수사로 땅 투기 의혹을 뿌리 뽑고 국민이 원하는 곳에 원하는 만큼 주택을 공급하자!
하자!
대통령님, 제발 제발 시장 이야기 들으시고 전문가 이야기 들으시고 혼자서 구중궁궐 속에서 좀스럽고 민망한 행동 그만하십시오.
충신 추경호 신하의 간곡한 상소였습니다. <laughs> 자, 전화 다음 우리 김희국 의원님.
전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4년 동안 혹독한 세월 견디느라고 욕봤습니다. 이제 어둠은 끝나고 새로운 새벽이 오기 때문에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빠르고 뛰어난 데이터 언박싱. 초데박!
초대박!
초데박!
초대박! 초대박!
초데박!
키워드를 한 번씩 하고 지나가는 게 있었는데.
아니, 아까 했는데.
정말?
진행자한테 도전을 해.
아니, 편집 양을 충분히 확보해서 제가 나오게.
혼자 해.
혼자 해.
아니, 자, 하겠다 해야죠. 자.
서울시장 선거와 대선에서 국민의당 후보를 지지해 주시면
다시 말씀해 주세요. 국민의 힘입니다.
국민의힘 후보를
아, 세다. 이건 잘라.
수위 낮춰서 한번 더 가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네, 대선 출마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몇 년 뒤에?
내년에 하려 합니다.
아, 내년.